자, 안녕하세요. 헤비급 상한가티비 헤상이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엠에스씨 준비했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관심에 저 헤상이가 빠르게 구독자 천 명을 돌파했습니다. 머리 숙여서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고요. 자, 제가 기쁜 마음으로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자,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드리겠습니다. 자, 투자 전략 리포트 누구나 찾아볼 수 있지만 시간, 돈 주고 보지 마세요. 구독자 삼천 명 가보자! 라고 하면서 제가 투자 전략 리포트 정리해서 만들어 놨으니까요. 기술적 세력 평단, 자, 여러분들께 지금은 모자이크 처리가 되어 있는데 모자이크 처리가 없는 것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제가 이 장대 양봉이 나온 자리에서 여러분 절대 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현혹되시면 안 된다, 현혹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어찌됐건 대한제당을 따라서 아스파탐의 영향을 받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거는 여러분들도 아실 수 있는 사실인데 제가 절대 현혹되면 안 된다, 지금 늦은 자리이니까 절대 진입하시면 안 된다 그러면서 제 영상을 보시고 물려 계신 분들은 없을 거라고 판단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고가를 만들어주는 척 조정세, 그리고 다시 한번 높은 자리에서 상향하는 패턴을 보여주는 전형적인 장난이, 세력들의 장난이 들어줬죠. 그러면서 오늘 개파락을 만들어줬습니다. 자, 이게 왜 그런 거냐? 아스파탐이 발암물질로 확정이 났다. 확정되면서 이제 영향을 타서 지금 현재 이런 자리까지 하락이 나온 건데, 자, 여러분들 앞으로 더 준비 잘 하셔서 남은 차트 흐름 어디까지 떨어지는지 알아야 거기서 집어서 우리가 올라가는 구간에서 팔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앞에 그 리포트의 세력들을 읽는 법, 차트의 흐름을 읽는 법, 리포트만 받아보셔도 엠에스씨 어디까지 떨어질지 예측해 보실 수 있으니까요. 위에 있는 번호로 엠에스씨 또는 완성이라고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널 뭘로 믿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자, 제가 키움증권 투자자 중에 상위 일 퍼센트까지 달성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자랑 아닌 자랑을 한번 했는데, 어, 지금 차트의 흐름상으로는 이렇게 자랑을 하면 안 될 것 같지만 우리가 어디까지 빠지는지 알고는 진입을 해서 다시 한번 올라가서 수익을 봐야 되기 때문에 고가 자리에 계신 분들은 없으실 거라고, 제 영상을 보신 분들에 한해서는 그래도 고가 자리에 물리신 분들은 없으실 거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낮은 자리에서 잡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죠. 여러분, 돈을 벌 수 있는 종목을 찾아가야지 돈만 많이 들어오고 수익이 발생하지 않는, 수익이 나오는 종목을 찾아가야 된다는 말입니다. 제가 보내드린 리포트만 잘 들여다보셔도 여러분들이 혼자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되게 도움 되실 거라 저는 생각을 하니까요. 어, 좀 빼곡하게 준비를 했으니까 여러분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완성이라고 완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서 한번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장대 양봉이 나와주면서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줬는데 다음날까지도 이어지면서 일단은 고가 자리를 만든 건 맞는데, 하지만 윗꼬리를 달아주면서 공급으로 물량이 빠지기 시작하죠. 자, 그러면서 이미 이 지지선을 벗어나는 시점부터는 점점 점점 떨어졌을 것으로 예상을 하셨을 텐데, 자, 조정을 받는 듯 하면서 오르는 듯 싶었지만 오늘 기사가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떨어지는. 이래서 여러분 이 세력들의 패턴을 알아야지 우리가 이런 것에 대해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에서 대응을 할 수 있다. 대응을 할 수 있는 걸 어디다가 리포트에다가 적어놨습니다. 자, 이러면서 아무래도 엠에스씨 대장급은 아니다 보니까 대한제당하고는 조금 다르게 흘러가고는 있는데, 대한제당도 어느 정도는 다시 빠지다가 올라갈 것으로 대한제당도 한번 관심 가지고 들여다보시면 수익을 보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나 보여드릴 건데, 히든 종목이 나오지 않은, 대시세가 나오지 않은 차트가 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차트이고요. 자, 왜 그렇게 말하는지 지금부터 여러분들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조 원의 유입이 들어왔는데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오십조가량의 자금이 빠져나간 것으로 추정이 되었고요. 기대 수익률을 이렇게 허무맹랑하게 천삼백 퍼센트에서 천오백 퍼센트로 잡은 이유는 현재 백이십조 원가량이 돈이 들어왔는데 아직 차트상에서는 분출이 되지 않았다. 후반기 대시세 히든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자, 그러면 옆에 써있죠. 일월, 이월, 삼월에도 대시세 히든 종목을 안내를 나갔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어떤 결과값을 나왔는지, 밑에서 잡아서 위에서 끌어올려서 파는 거 더 이상 남일 아니다, 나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떻게 흘러가는지 간단하게 보면서, 자, 일월 십삼일 날 열두 시에 구독자 히든 종목이라고 해서 제가 에코프로비엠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정해서 증권사 뉴스 이야기는 헛소리, 앞으로 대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라고 보내드렸습니다. 대시세를 알려주는 지표가 포착이 됐고, 그러면서 대시세를 알리면서 강한 상승을 보여줬다. 즉 수익이 나왔다. 자, 이월 금양입니다. 자, 이월 삼일 열두 시에 제 개인 번호고요. 천 분가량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이월 히든 구독자라고 설정이 되어 있고요. 자, 이월 히든 종목 금양 진입 구간, 목표가, 손절가까지 정해서 증권사 뉴스는 헛소리, 앞으로 대상승이 나올, 제발 종토방에 현혹되시지 마셔라. 그러면서 금양 또한 대상승을 알리는 지표가 나와주면서 강한 상승을 보여줬다. 현재까지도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죠. 자, 포스코 아이씨티, 현재는 포스코 디엑스로 상호가 변경되었는데 제가 삼월 이십칠일 열두 시에 이팔칠오 칠삼오공 번으로 사백 분에게 보내드린 내용입니다. 포스코 아이씨티 진입구간, 목표가, 손절가, 대시세를 알리는 패턴이 확인되었고 시원한 급등 흐름이 예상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대시세를 알리는 흐름이 포착이 되었고 대시세가 일어났고 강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조정세를 받아 떨어지는 듯 하였으나 다시 한번 대시세를 알리는 지표가 나와줘서 제가 유월 달에 여러분들에게 다시 안내를 해드렸고요. 현재는 고가, 신고가를 다시 만들고 조정세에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하고자 하는 사람은 방법을 찾고요. 하기 싫어하는 자는 핑계를 찾는다. 저는 여러분들이 저 헤상이와 함께 방법을 찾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직 남아있는 히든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휴가라고, 올 여름 시원하게 보내시라고 휴가라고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